자, 88번이야. 자, 집합 A가 있는데 여기에 어떻게 해서 근을 찾아서 집어넣으래. 어떤 식의 요 방정식의 근을 찾으래. 근데 여기에 중요한 게 있네. 최고차항의 개수가 문자가 포함되어 있어. 그치? 그리고 여기는 2차 방정식이란 말이 없지. 그러면 k-1이 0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러니까 k가 1이 되면 임마는 어떻게 해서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1차 방정식의 근은 어떻게 한 개니까 요걸 풀 수 있다는 얘기야. 그렇죠? 얘가 첫 번째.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k-1이 0이 아닐 수 있겠네. 그러면 얘는 뭐야? 2차 방정식이 되겠죠. 그치? 맞나? 그러면 여긴 이렇게 되니까 k-1이 0이 되면 마이너스 8x 플러스 1 equal 0이고 x는 어떻게 8분의 1이 되겠네. 따라서 a는 얼마가 되냐면 8분의 1 이렇게 되겠어. 그리고 답은 k 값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요거 알겠죠? 요게 하나 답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렇게 되면 이놈아 어떻게 해서 k-1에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k equal 0인데 여기에 n이 A의 집합이 원소가 한 개밖에 없다는 얘기는 원래 여기에 근은 알파 베타 두 개가 나오잖아. 근데 얘가 같단 얘기야. 바로 중근이란 얘기죠. 중근 나왔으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0이다 라고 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는 짝수니까 짝수 공식을 사용하면 마이너스 4의 제곱은 16이 될 거고 마이너스 AC니까 이렇게 되겠죠. 맞나? 얘가 0이 돼야 돼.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 그 다음에 플러스 16 equal 0이 될 거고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6 equal 0에서 여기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은 1이 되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6이 된다는 얘기잖아. 여기에 근이 k잖아. k 값에 두 개가 나올 건데 거기 합이 1이고 여기서 1이 하나 나왔으니까 결과 둘이 합쳐서 얼마가 돼? 2가 답이 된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돼. 자, 25번 전체 집합 U가 있어. 모든 실수래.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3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달라 이런 얘기죠. 맞지? 자, A 집합 3차 방정식 푸는 거. 자, 여기는 어떻게 해서 간단하게 x로 풀 수 있다. 그쵸? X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equal 0이 될 거고, 다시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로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equal 0이니까 A라는 집합에는 0도 있을 거고 1도 있고 2도 있다. 이렇게 되겠지. B는 몰라. 알겠죠? B라는 집합에는 이렇게 문자가 있으니까 모르겠지. 그런데 뭐라고 적혔냐면 순수한 알죠? A는 알죠? 뭐밖에 없다. 0과 1이야 라는 얘기고, 그러면 2는 순수한 A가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A와 B에 어떻게 해서 합쳐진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얘가 공통근이야 라는 얘기야. 그치? 그치? 그럼 2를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되겠죠. 4 플러스 2 플러스 A는 equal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얼마? 4가 되겠네. 그치? 자, 그러면 알겠죠? 자, 6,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 equal 0이면 2, 3 뿔마니까 b라는 집합에는 알겠죠? 2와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가 있겠다. 그쵸? B에서 A를 빼면 순수한, 알겠죠? 순수한, 알겠죠? 순수한 B는, 알겠죠? 자, 여기서 이쪽을 빼면 똑같은 거 없애버리면 얘를 찾는 게 아니라 여기에 요거죠. 마이너스 3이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답 적으면 되네. 자, 26번입니다. 얘가 기출문제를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알겠죠? 작년도죠. 2019년도 어느 학교인지 모르겠지만 요 유사한 문제가 두 학교에서 나왔어. 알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푸는 방법을 봅시다. 자, 일단은 U는 자연수야. 무조건 자연수가 되어야 돼. 알겠죠? 자, A의 원소는 4개야. 그러면 A라는 놈을, 알겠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D, 알겠죠? 이렇게 4개로 둔다라고 하고, 모든 원소의 합이 얼마? 21이래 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상수 K를 곱해서 그러면 A의 원소에다가 K를 더한 것이 B야 라는 얘기죠. B는 결국 A 더하기 K, 그 다음에 B 더하기 K, C 더하기 K, D 더하기 K야 이런 얘기고. 자, 둘이 어떻게 해서 4, 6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자, 문자 너무 많으면 싫으니까 얘를 4라고 하고 6이라고 하고, 얘도 어떻게 4라고 하고 6으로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 그치? 이렇게 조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바꿔나가면 돼. 그리고 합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 40이야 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4와 6은 공통으로 존재하는데 여기 4가 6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A 원소에는, 알겠죠? 얘를 다 더하는 거야. 알겠죠? 다 더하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알겠지? 4와 6은 분명히 공통으로 두 번 들어갈 거 아니야. 그래서 4, 6을 빼주면 되죠. 그래서 A 더하기 B 플러스 4 더하기 6 한 다음에 A 더하기 K 플러스 B 더하기 K 플러스 4 더하기 K 플러스 6 더하기 K에서 4 더하기 6, 4와 6은 한 번씩 들어갔으니 더 들어갔으니까 빼주면 되겠죠.
이해되겠어? 맞나? 그래서 여기에 어떻게 해서 얘 없애고 얘 없애고, 알겠죠? 얘 없애고 얘 없애고 됐어요? 맞나? 그러면 이놈아가 얼마가 돼? 40이 되어야 돼. 이런 얘기잖아. 40 이꼴은 요게 얼마야? 10이야. 그러면 얘가 합쳐서 21이 돼야 된다며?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얼마가 되냐면 11이 되겠지? 요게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니까 22. 알겠죠? A 더하기 b가 두 개 나오니까 22. 그 다음 얘가 나왔으니까 플러스 10. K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으니까 4K 됐어요. 얘가 32야. 그럼 얘는 8이 돼야 되겠네. 그래서 K는 얼마? 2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A라는 원소는, 알겠죠? A, B, 4, 6이라고 적고 B는, 알겠죠? A 더하기 2, 그 다음 B 더하기 2, 2 더하니까 6, 2 더하니까 8 이렇게 되겠네. 그치? 맞나? 그리고 A 원소의 곱을 구하세요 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봐봐. 여기서 4와 6은 공통으로 존재해야 되잖아. 6은 있는데 4가 없어. 그러면 얘 둘 중에 하나죠. 어느 게 A와 어느 게 B였든지는 의미가 없어. 왜? 둘 다 2를 더한 거니까. 알겠죠? 그래서 아무거나 잡아서 A 더하기 2를, 알겠죠? 뭐로? 4로 잡아. 알겠죠? 그러면 A는 얼마? 2가 되잖아. 그러면 얘가 2가 돼. 근데 얘가 둘이 더해서 11이 된다 했죠? 그럼 얘는 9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B는 얼마? 9야. 알겠죠? 물론 B 더하기 2를 4로 둬도 똑같아요. 알겠죠? B는 얼마? 2가 될 거고 A는 얼마? 9가 될 거야. 어차피 둘이 곱할 거니까. 알겠죠? 그러면 얘 둘이 얼마? 18에다가 알겠지? 4를 곱해주면 72인가? 알겠죠? 72가 나올 거고 여기다가 6을 곱하면 420에 12 더하니까 432. 알겠죠? 그래서 답은 432가 답이 되더라. 자, 27번이야. 자, A 집합이 주어져 있고 B는 어떻게 해서 구하라네. 자, 얘는 어떻게 해서 문제 포인트 키포인트가 되겠죠? 자, 둘이 합집합인데 둘 중에 하나가 나와서 흡수되는 거죠. 흡수됐는데 합집합은 큰 거 나온 거잖아. 얘가 큰 거야. 그래서 B란 놈은 A의 부분 집합이야. 이런 얘기죠. 그래서 B의 부분 집합에는 공집합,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가는 거, 얘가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얘와 얘가 들어가는 경우 이런 거죠. 알겠죠? 여기에서는 해가 존재하고 얘는 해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치? 그럼 B란 놈을 봐봐. B란 놈은 어떤 놈이냐면 B의 원소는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mx 플러스 1 이꼴은 x가 될 거고 넘어오고 얘 넘어갈게요. 그러면 m-1이 x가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1이 돼. 알겠죠? 이 상태에서 얘가 알겠죠? M-1이 0이 된다면, 알겠죠? 0이 된다면 0 이퀄 마이너스 1이 되니까 x에 어떤 숫자 집어넣어도 얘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 그래서 x는 해가 없다가 되겠죠. 맞나? 그래서 해가 없는 것이 바로 뭐야? 공집합일 때잖아. 그래서 m이 얼마가 돼? 1일 때가 바로 여기다. 여기는 m이 1일 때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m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알겠죠? 0이 아니라면 나눌 수 있잖아. x는 이꼴은 뭐가 돼? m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m을 구하는 거지. 그치? 맞나? x의 값을 아니까 이제 요걸로 하지 말고 여기에 알겠죠? M을 구할 거라고 생각하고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바로 내려오자. M을 구할 거니까 x는 이꼴은 x-1이고 m은 x분의 x-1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리고 그 x가 알겠죠? 여기 적혀 있는데 마이너스 1이 된다. 얘가 x는 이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알겠죠? 마이너스 1분의 2니까 m은 얼마가 돼? 2가 돼. 알겠죠? 그 다음에 x가 2가 된다면 x가 2가 된다면 2를 집어넣으면 2, 2 집어넣으면 2분의 2 마이너스 1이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해서 2분의 1이 돼. 알겠죠? 2분의 1이 돼. 알겠죠? 여기는 2와 2분의 1 두 개 다 존재하겠죠. 근데 모든 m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잖아요. m이 나온 게 뭐냐면 1이 나왔고 그 다음에 2분의 1 나왔고 그 다음에 2가 나온 거야. 얘를 다 더하면 알겠죠? 얼마가 돼? 2분의 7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5번이 답이야. 자, 28번이야. 전체 집합이 24의 양의 약수래. 1, 2, 3, 4, 6, 8, 12, 24. 이렇게 양의 약수가 이렇게 존재하겠네. 자, A라는 집합에는 A라는 아이는 알겠죠? 1, 2, 3, 6 이렇게 있을 거고 B는 이렇게 주어졌다. 그쵸? 맞나? 오, 근데 C가 뭔지 모르겠네. 알겠죠? A와 B는 주어졌는데 얘는 전체 집합이고. 됐지? 자, 일단은 어떻게 해서 A에서 B를 뺐는데 얘는 순수한 A지 않니? 그러면 순수한 A는 여기에서 얘를 빼면 공통으로 존재하는 게 뭐였어? 2 빠지고 6 빠지고 1, 3 남았겠네. 그래서 여기는 1, 3이야. 알겠죠? 얘와 교집합 C가 알겠지? 뭐가 된다고? 뭐가 돼? 3밖에 없대. 그러면 C라는 놈은 알겠지? C라는 놈은 1은 절대로 가지지 않아. 알겠죠? 그리고 3은 꼭 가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맞나? 자, 그 다음에 얘 두 개가 교집합인데 이제 흡수되었대. 알겠죠? 그러면 얘는 교집합이니까 작은 놈이 되는 거잖아. 얘는 큰 놈이 되고. 됐어요? 맞나? 그러면 C란 놈은, 알겠지? B를 포함해야 돼. 알겠죠? B에는 뭐가 있냐면 2와 4와 6과 8이 있다는 얘기잖아. 그치? 맞나? 그러면 이제 전체 집합 1, 2, 3, 4, 6, 8, 12, 24한테 물어보는 거야. 알겠죠? 1은 너는 절대로 들어가면 안 돼. 알겠죠? 3은 꼭 들어가야 돼. 알겠죠? 그리고 2도 꼭 가지고 이제 2도 꼭 가져야 되고 4도 꼭 가져야 되고 6도 꼭 가져야 되고 8도 꼭 가져야 돼. 그러면 12하고 24는 알겠지? 몰라. 알겠죠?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된다. 이런 얘기잖아. 그래서 몇 개? 얘가 선택할 두 가지, 두 가지. 그래서 얼마? 곱하면 얼마가 돼? 네 가지가 되더라. 이런 얘기죠. 자, 29번 전체 집합 U가 있대. 자, 여기 12, 11 이하의 소수면 2, 3, 5, 7, 11 요렇게 요게 어떻게 전체 집합이고 어떤 집합 X가 있는데 모든 원소의 합을 이렇게 적는데, 알겠죠? 자, 그리고 난 뒤에 요건데 요거 가는 좀 알아놔야죠. 작은 데서 큰 데를 뺐을 때 공집합이 된다고. 그래서 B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A가 그 안에 있어요 라는 뜻을 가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자, 요 전제 조건에서 B에서 A를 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알겠죠? 여기가 A고 얘가 B고 여기가 C고 D라고 하자. 알겠죠? 그러면 B라고 하는 것은 A, B, C, D를 다 더한 거고, 알겠죠? 맞나? 요 SA는 A 더하기 B를 해준 거야. 빼면 결과적으로 똑같은 거 날아가면서 C 플러스 D지. 순수한 B만 더한 거랑 똑같다. 이런 얘기잖아. 그렇지? 그러면 여기에는 둘이 합이 얼마가 돼? 10이 되는 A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것들을 합쳐가 10이 되는 경우 케이스를 찾으면 2, 3, 5가 되든지, 알겠죠? 아니면 3하고 7 이렇게 되는 경우밖에 없어. 그렇죠? 맞나? 자, 그래서 케이스를 나누는 거야. 자, 뭐냐면 전체 집합 U가 이렇게 있고 그 안에 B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A가 이렇게 있어요 라는 얘기고, 요거라고 하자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에 2, 3, 5가 들어가자. 알겠죠? 그리고 여기에 뭐 들어간다? 2, 3, 5, 7, 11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서 여기 있는 7과 11이, 알겠죠? 여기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여기 들어가지, 요 두 군데 들어가야 돼. 그런데 여기서 B 안에 더한 것하고 밖에 더한 거 했을 때 밖에 더한 게 더 커야 되는데 얘가 기본적으로 10이잖아. 그러면 여기 11이 왔다고 치자는 얘기야. 아직 더 커야 되니까. 알겠죠? 그리고 난 뒤에 7이라는 놈을 생각해봐. 7이 여기 들어가 버리면 이 안에가 17이 돼버려.
그리고 얘가 클 수 없죠. 그럼 여기는 무조건 어떻게 7이 여기 와야 된다고. 2, 3, 5가 되었을 때. 그럼 여기는 뭐가 돼? 공집합이 되어야 되겠죠. 됐어요? 됐어. 그래서 이 케이스의 경우에는 A가 뭐가 돼? 공집합이 되어서, 알겠지? 예, 요 조건에 부합하지 않아서 얘는 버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알겠죠? 자, 여기 전체 집합이 이렇게 존재하고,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고, A라는 집합이 요 안에 있는데, 알겠죠? 여기에 순수한 B, 알겠죠? 여기는 3하고 7이 온다는 얘기야. 그러면 남는 게 2, 3, 5, 7, 11에서, 알겠죠? 자, 7하고 3은 빼지고, 알겠죠? 빠지고, 알겠죠? 그러면 2, 5, 11 있는데 바깥쪽이 더 커야 되잖아. 얘가 합쳐서 10이니까 일단은 11은 요 바깥에 있어야지 크지지 않겠니? 이런 상태에서 여기에 만약에, 알겠죠? 5가 들어가면 여기 뭐야? 여기 아무리 2라 해도 13밖에 안 되고 얘는 15니까 안 되겠지. 그쵸? 맞나? 그러면 뭐가 돼야 된다? 여기 공집합이 여기에 2와 5가 들어가도 되긴 하지만 여기 공집합 되니까 요것도 안 되겠죠. 맞나? 그래서 여기 5가 들어가고 여기 2가 들어가면 여기 합이 얼마? 10 얼마가 돼? 12가 될 거고 여기 합이 16이 되니까 요 조건까지 만족하게 돼. 그래서 B라는 놈은 누가 2, 3, 7 요렇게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